네, 대전 서구을 출신의 박범계입니다. 우리 남재준 국정원장님, 제가 이렇게 나오시면 꼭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국가정보원법 <clears throat> 개정안이 오늘 올라왔는데요. 결국은 정보기관이 <clears throat> 정치적 중립성을 잃고 정보요원들이 정치에 개입하고 선거에 개입하는 문제 때문에 급기야는 이렇게 정보원법의 개정안이 여야 합의에 의해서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일말에 뭐 본인이 직접 하신 건 아니지만 전직 국정원장과 전직 국정원 요원들이 한 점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느끼지 않으세요?
아닙니다. 정보위나 특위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느냐면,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간단하게 말씀해 보세요.
진위 여부를 떠나서 국정원이 전쟁의 중심에 서게 된 것에 대해서 송구하다고 제가 세 번씩이나 얘기를 했습니다.
송구하지요? 6월 20일과 6월 24일에 두 차례에 걸쳐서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을 우리 원장께서 공개를 하셨습니다. 근데 고발을 민주당이 두 차례를 다 했지요. 그래서 아마 피의자로서 소환조사는 아니지만 서면조사를 받으셨죠.
받았습니다.
6월 20일자 공개는 서상기 위원장 등을 포함한 새누리당 6명의 정보위원들에게 공개를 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지금 합법적이라고 주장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왜 합법입니까?
앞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것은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고 공공 기록물입니다.
자, 그렇죠.
예.
공공기록물 2급 기밀 공공기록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면 6월 20일자 2급 기밀의 공공기록물이 합법이면 6월 24일자 후에 기밀 등급을 해제하고 그걸 일반 문서로 분류해서 왜 그렇게 했습니까?
예, 그것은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저희들이
왜 그렇게 하셨어요? 6월 20일자가 합법인데 왜 6월 24일 날 왜 기밀 등급을 2등급에서 2등급이나 낮춰가면서 최소 등급으로 분류하도록 돼 있는데 왜 2등급이나 낮춰가면서 더더군다나 일반 문서로 왜 공개를 단행하셨습니까?
얘기를 했습니다. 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세요.
예. 저희들이 국회 정보위에서 요구를 해가지고 자료를 제출을 했었습니다.
정보위가 어떤 요구를 해요? 국회 새누리당 일부 정보위원들이 개별적으로 요구한 거지요. 정보위원회에서 어떤 의견이 있었습니까?
저희들은 의결을 했느냐 안 했느냐는 제가 알 수가 없죠.
그건 거짓말이시죠.
하여튼
대한민국 정보기관의 수장이 어떻게 그걸 몰라요? 말씀이 됩니까?
정보위원장께서 요청을 해가지고 보냈습니다. 자료를.
정보위원장이 요구하면 정보위원회 의결이 가름하는 겁니까?
여지껏 관례적으로 국회의원들의 자료 제출 요구를 했을 때 그것이 제출해도 국가 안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자료는 관례상으로 의원의 자료 제출 요구에 의해서 저희들이 해줬습니다. 아마 이것은 다른 모든 정부기관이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보위원회 의견이 없으면 그는 부적법한 공개 맞죠?
예.
지금 점점 뭐라고 그러냐면 제 질문에 6월 20일자 공개가 합법이면 6월 24일자 2차 공개는 기밀 등급을 해제할 필요가 없고 일반 문서로 재분류할 필요가 없는데 그것이 불법이기 때문에 합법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여쭤봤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6월 20일자 그거는 정보위원회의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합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죠. 지금
그럼 6월 20일자 정보위원회 의견이 없으면 불법 아닙니까?
답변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십시오.
합법 아닙니까? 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6월 20일 날은 20일이든지 그것은 2급 비밀로 자료 제출 요구에 의해서 저희들이 제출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언론에 공개되면서 불필요하게 엄청난 그 국민의 분위기가 왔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국정원이 조작을 했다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를 방치하는 것보다는 진실을 공개하는 게 좋겠다. 그러니까 진실을 공개하려면 비문을 다시 심사해서 평문으로 등급 저하가 해도 되는지를 제가 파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절차에 따라서 이것은 등급 저하를 해서 평문으로 해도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해서 제가 공개를 한 겁니다. 그게 왜
회의록을 한번 보셔가지고 지금 원장님께서 얼마나 앞뒤 말씀이 안 맞는지를 회의록을 한번 보셔가지고 꼼꼼히 한번 따져보십시오.
아니죠. 알겠습니다. 지금 알겠습니다.